딱 전화위복이에요. 전화위복이 뭐냐면 이 양반들이 40살 딱 넘어가면서부터 내 거를 풍지박산 나락했어요. 내 있던 자리도 없어져. 가정풍파가 들어와. 내가 죽기 살기로 지금까지 잘. 그런데 근데 신유생들의 특징이 무당 가물도 많아요. 안녕하세요. 천공개비신당 보아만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또 굿을 했네요.
<laughs> 아니야, 그냥 살풀이 했어.
<laughs> 굿당에서 촬영하고 있는데, 네, 일찍 끝났는데 선생님 보내주기 아쉬워서 이 좋은 기운의 장소에서 좀 영검한 점사를 좀 받기 위해서 이렇게 좀 선생님 붙잡았는데요.
네. <laughs> 네. 네.
<laughs> 신유생 닭띠분들의 이 운세가 좀 궁금해요. 울산의 하반기도 괜찮고 병오년 상반기도 괜찮은데 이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자세하게 좀 디테일하게 좀 찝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자, 신유생이라 그랬죠.
네.
45이에요. 딱 전화위복이에요. 전화위복이 뭐냐면 이 양반들이 40살 딱 넘어가면서부터 내 거를 풍지박산 나락했어요. 내 있던 자리도 없어져. 가정풍파가 들어와. 내가 죽기 살기로 지금까지 잘. 그런데 신유생들이 되게 고지식해요. 고지식하고 똑똑한데 사람을 믿으면 엉뚱하게 믿어. 그러니까 믿는다는 것보다 좀 어떻게 표현해야 되냐면 내가 누굴 이용하려고 그러면 그 사람한테 꼭 해코지를 당하는 걸 모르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천간의 신이 믿을 신도 되고 매울 신도 되고 여러 가지 이제 뭐 우리나라 한글은 뜻이 많으니까. 근데 신유생들의 특징이 무당 가물도 많아요. 그리고 장애인이 되신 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애살이 겁나게 많아. 그러니까 막 저 전라도 말로 하면 징해불어야 할 정도로 이게 많은데 대신에 이분들이 공을 쌓잖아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굿을 하든지 뭐 아니면 뭐 산에 가서 빈다든지 좀 어떤 정성을 들이면 효과가 또 되게 빨라요. 그러니까 오늘 일을 했어. 내일 모레 되면 오 정말 내가 미쳤나 봐. 빨리 굿할 걸 이러는 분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또 근데 맥을 잘못 짚으면 이분들이 신기가 있기 때문에 본인들이 이상하게 마음이 두근거리고 탈이 나고 좀 그런 면들, 그러니까 직감이라 그러죠. 이게 굉장히 센 분들입니다. 자, 이분들이 올해 이제 벌써 우리가 이제 8월 달이에요. 한가위가 들었으면 이 신의 기운이 작용을 하시는 분들이니까 조상님 왕래를 하겠죠. 그럼 만약에 어떤 뭐 이렇게 조상님 전에 제사를 잘 지내고 식상을 잘 올린다든지 집안에 어떤 그 사람들하고의 이 닭이 제가 그때도 표현해 드렸는데 꼭꼭꼭꼭 찍는다 하잖아요. 신유생 특징이 문제점을 계속 본인이 이렇게 우리가 긁어부스럼 만드는 그런 운도 들었어요. 근데 이분들이 예를 들어서 올해만 넘어가면 이제 45 하반기 운은 괜찮아요. 내가 나간 돈 있으면 돈도 들어오라 했고 로또도 뭐 좀 사놓으면 1등은 아니더라도 좀 돈이 돌아올 수 있는 상황, 그리고 이동도 들어있는 게 이동을 할 수도 있는 상황으로 가고, 인생의 중반기라 그러죠. 우리가 45이면 90을 산다고 하면 딱 반세기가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분들이 자기가 이제 그림을 잘 그려서 밑그림 그린 거에 이제 뭐 3D 프린터로 쫙 올라가듯이 어떤 그런 나만의 성이 가져지는데, 이분들이 또 다 좋은데 애살이 많으니까 좀 문제가 뭐냐면 의심을 해요.
자기 자신을 의심을 해. 근데 그 의지와 끈기를 가지고 절을 다니든 아니면 뭐 인연 닿아서 신법당에 오시든 앞으로 예를 들어서 뭐 용궁을 빌든 산신을 빌든 뭐 하나님을 빌든 누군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어떤 힘을 만난다면 이분들은 대대적으로 다시 성공의 가도에 올라갈 수 있고, 올해 지나 내년 하반기까지가 이분들이 준비 기간이에요. 그러면 47살에 이제 남자분 같은 경우는 성주가 다시 돋거든요. 지금은 남자들이 재미가 없어요. 여자들은 뭐 의지가 힘들어지는, 그러니까 말 재미 하나도 없는 게 이 신유생들이야. 근데 바쁘게 돌아가기 시작한다. 그래서 나를 배척했던 곳에서 다시 불러서 이름 짓고 명 짓는 운으로 들어가니 관운이 다시 작용하니 기대해도 좋다, 이렇게 나옵니다. 참고로 닭띠 9월생들, 그러니까 9월생들은 올해 좀 관재수가 많이 비쳐요. 관재수라는 거는 음주사고나 보이스피싱, 이게 우리가 원치 않든 원하든 내 운이 아니라 남의 운으로 치거든요. 요 부분만 넘어가시면 9월생들, 다른 분들은 상관없어요. 9월생들이 올해 생각지도 않게 내 몫에 넘어가는 게 아니라 부명이라고 그래요. 부명의 운이 들어있는 사람들이 요 신유생 9월생들이니까 조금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